네, 안녕하세요. 동대문 구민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동대문구체육회 지도자 김명민입니다. 저희 오늘 운동을 도와주실 송동빈 지도자시고요. 저희 오늘은 저희 수건을 이용해서 가볍게 운동을 해볼 건데요. 수건이 없으시면 뭐 그냥 안 쓰시는 옷이나 이렇게 손수건 같은 거 이용해 주셔도 되니까요. 한번 같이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운동 시작하기 전에 가볍게 몸부터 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손수건 잠깐 바닥에 내려놔 주시고요. 저희 발부터 가볍게 스트레칭 해볼게요. 자, 손목 발목 돌려줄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무릎 돌려줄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양손 허리에 놓고 허리 돌려줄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양발을 조금 넓게 넓혀주시고 양손 무릎에 두고 왼쪽 어깨를 그대로 앞으로 지그시 꾹 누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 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천천히 일어나시고요. 자, 그대로 어깨 스트레칭 해줄게요. 자, 왼쪽 팔부터 오른팔로 껴안아 주시고요. 시선은 반대쪽 바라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반대쪽. 시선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양손 바로 어깨 위에 두시고요. 그대로 어깨 가볍게 돌려줄게요. 뒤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저희 스트레칭을 이 정도 진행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수건을 이용해서 운동 진행해 볼게요. 처음에 저희 목부터 살짝 풀어줄 건데요. 자, 양손으로 수건 끝을 잡아주시고 저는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대로 가볍게 뒤통수에 대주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손은 앞으로 지탱할 거고요. 목은 최대한 뒤쪽으로 눕는다는 생각으로 서로 밀면서 한번 버텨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상태로 힘 살짝 풀고, 자, 이번에는 그대로 고개를 앞으로 숙이면서 밑으로 지그시 당겨줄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고개 천천히 들고 그대로 수건 풀어서 앞으로 와주시고요. 가볍게 호흡하시면서 자, 저희 첫 번째는 옆구리를 좀 풀어줄 건데요. 방금 잡으셨던 것처럼 손수건 양끝을 잡고 그대로 머리 위로 만세. 자, 그대로 왼쪽부터 갈 건데요. 이 상태 그대로 몸을 천천히 왼쪽으로 기울여서 이때 오른쪽 옆구리가 당기시는 걸 느끼셔야 돼요. 다시 돌아오시고 우리 요 동작 10번 후에 10초 버틴 상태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시작! 천천히 쭉 당겼다가 자, 하나, 호흡하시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대로 쭉 내려가서 옆구리 당기고 자, 10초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올라와서 팔 잠깐 내리고 어깨 가볍게 털어주면서 호흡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바로 반대쪽 우리 가볼게요. 다시 양손 만세. 자, 이번에 오른쪽으로 내려갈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대로 쭉 내려가서 버텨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와서 팔 내리고 후 호흡해 주시고요. 자, 방금 전에는 우리 양손을 머리 위로 들어서 옆구리를 자극해줬다면 이번에 몸통 전체를 한번 틀듯이 트위스트 해줄 건데요. 이번에 양손을 그대로 앞으로 쭉 뻗을 거고요. 그 상태로 왼쪽부터 몸통을 완전히 틀어서 갈 수 있는 만큼 가셨다가 돌아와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왼쪽부터 10번 진행해 볼게요. 자, 시작. 쭉 틀었다가 자, 하나, 둘, 가실 수 있는 만큼 끝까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반대쪽 바로 진행해 볼게요. 이번에 오른쪽 갈게요. 자, 시작. 끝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내리고 어깨 한번 털어주시고 호흡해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손을 앞으로 뻗어서 진행했다면 이번엔 뒤쪽에서 잡을 건데요. 자, 뒤쪽, 뒷짐 지듯이 수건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뭐 상체를 굽히시거나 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서 계신 상태에서 그대로 손을 올릴 수 있는 만큼만 올리셨다가 내려주시면 돼요. 무리해서 막 많이 올리실 필요 없고요. 그냥 가볍게 왔다 갔다 우리 10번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호흡하시면서 자, 그대로 우리 뒷짐진 상태로 계속 진행해 볼 건데요. 자, 손으로 잡으신 수건을 우리 밑으로 쭉 짜준다는 느낌으로 가슴 펴주시고요. 그대로 고개는 천천히 들어서 하늘 보고 그대로 버틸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고개 내리면서 후 호흡해 주시고요. 자, 이 상태로 저희 한 동작만 더 진행할 건데요. 자, 잡으신 상태로 이번엔 상체를 앞으로 숙일 거예요. 상체를 가볍게 앞으로 숙이면서 그대로 양손 드실 수 있는 만큼만 최대한 들어서 그대로 버텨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고개는 천천히 들어 올릴게요. 호흡하시고 후. 자, 그대로 수건은 다시 앞으로 가지고 올 거고요. 호흡 가볍게 하시면서 자, 다시 우리 수건 잡는 법은 계속 같아요. 양쪽 끝을 잡고 그대로 살짝 손 내려주시고요. 자, 이번엔 저희 어깨 스트레칭 좀 해볼 건데요. 자, 잡으신 상태로 팔꿈치 굽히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펴신 상태로 그대로 기지개 피듯이 만세했다가 그냥 내려주시면 돼요. 자, 이때 옆에서 보면 막 무리해서 너무 넘기지 않으셔도 되니까요. 가볍게 갈 수 있는 만큼만 갔다가 돌아와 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 10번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자, 여기선 가슴 쭉 펴고 넷,
I wonder if I'm being real.
다섯,
Do I speak my truth or do I filter how I feel?
여섯,
I wonder, wouldn't it be nice to live inside a world that isn't black and white?
일곱, 여덟, 아홉,
I wonder, What it's like to
열. 그대로 호흡하시면서 어깨 가볍게 툭툭 털어주시고, 자, 그 상태로 이번에 우리 어깨 스트레칭 했으니까 근력 운동 가볍게 가볼 건데요. 자, 방금 잡으신 거를 그대로 머리 위로 만세 해주시고, 자, 그대로 이번엔 팔꿈치를 굽혀서 우리 뒤통수를 가볍게 치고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숄더 프레스 진행할 건데, 자세를 너무 중심 잡기 힘드시면은 벽에 기대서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자, 그대로 만세한 상태로 숄더 프레스 10번 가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내리고 어깨 가볍게 후 털어주시고요. 자, 지금까지는 저희 손바닥이 바닥을 향하게 잡았었는데요. 이번에 반대로 손바닥이 위를 향하게 잡아주실 거고요. 자, 이 상태로 팔꿈치 90도 딱 붙여놓으신 상태에서 우리 양쪽으로 최대한 당길 거예요. 자, 이때 수건이 없으시면 이렇게 갈 정도로 당긴다는 생각으로 그대로 당기면서 한번 버텨볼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10초 한번 가볼게요. 자, 준비 시작! 자, 쭉 당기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힘 풀고 호흡하시면서, 자, 방금 했던 동작 저희 한 번 더 진행해 볼게요. 한 번 더. 자, 다시 양끝 잡고 그대로 바깥쪽으로 당길 준비. 자, 시작! 자, 이번엔 더 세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푸시고 호흡 가볍게 해주시고요. 자, 우리 방금 잡았던 그립 그대로 진행할 거고요. 이번에 우리 등 운동 쪽으로 가볼 거예요. 자, 옆에서 보시면 이번에는 가볍게 상체를 살짝만 숙일 거고요. 그대로 손은 앞으로 쭉 뻗을 거예요. 자, 그 상태로 이 손수건을 내 명치 쪽으로 쭉 당겨 올 건데, 이때 날개뼈를 붙인다는 생각으로 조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 뻗었다가 그대로 명치로 쭉 당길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동작으로 10번 한번 가볼게요. 자, 시작! 쭉 당겨서 날개뼈 붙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내리고 그대로 상체 올려주시고 후, 호흡 가볍게 해주시고요. 자, 방금 전에 저희 날개뼈 쪽에 등 위쪽을 자극해줬다면 이번에 허리 쪽 운동을 진행할 건데요. 자, 다시 손은 손바닥이 아래를 향하게 잡아주시고, 자, 이것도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때 최대한 무릎을 많이 굽히진 않을 거고요. 그렇다고 너무 펴지도 않을 거예요. 살짝만 굽히신 상태로 우리 손수건은 허벅지 위에 두시고요. 자, 그대로 손수건은 아래로 내려가면서 다리를 쓸어 내릴 거예요. 자, 그 상태로 다시 올라오시면 되는데 이때 허리가 이렇게 숙여지시면 안 돼요. 허리는 쭉 펴신 상태로 쭉 내려가실 수 있는 만큼 내려갔다가 올라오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동작 10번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준비 시작!
Of your hand now, baby.
하나,
It's a yes or a no, no maybe.
둘,
So just be sure before you give it up to me, up to me.
셋, 넷, 다섯,
To me. So play with magic.
여섯, 일곱,
Boy, you should know what you're for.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가볍게 호흡해 주시고, 자, 다음 동작은 방금 한 동작이랑 굉장히 비슷한데요. 방금 전에는 무릎을 살짝 굽혀서 왔다 갔다를 했다면 이번엔 최대한 무릎을 펴신 상태로 우리 허벅지 뒤쪽을 좀 자극해 줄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방금 전이랑 좀 비슷해요. 무릎을 펴시고 그대로 밑으로 쓸고 내려가서 이번엔 원을 그리면서 머리 위로 당겨줄 거예요. 그래서 요게 한 번. 그래서 우리 뒤쪽에 자극이 많이 가게끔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준비 시작! 천천히 쭉 자극 주면서 내려와서 머리 위에서 자, 하나, 호흡하시면서 둘,
Yeah, it's been a long night and the mirror's telling me to go home. But it's been a long time since I felt this good on my own.
셋, 넷,
A lot of years went by with my hands tied up in your rope.
다섯,
Forever and ever, no more.
여섯,
The midnight sky is the road I'm taking.
일곱,
Head high up in the clouds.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열. 손 내리고 후 호흡하시고. 자, 이게 별거 아닌 동작 같지만 전신을 계속 쓰고 있기 때문에 막 저도 숨이 차고 있어요. 자, 호흡 가볍게 고르시면서 자, 이번에 이제 하체 딱 두 동작 남았는데요. 우리 많이 했었는데 스쿼트 동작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수건을 이용해서 진행할 거예요. 자, 그대로 우리 어깨보다 살짝만 넓게 다리를 넓혀 주실 거고요. 자, 그 상태 그대로 우리 손을 앞으로 뻗으면서 다리 내려가 줄 거예요. 자, 가볍게 내려가면서 엉덩이부터 손을 앞으로 뻗었다가 그대로 올라오면서 내려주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이 동작 10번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시작! 내려갔다가 하나,
You should know that I never stay put in one place.
둘, 셋,
Forever and ever, no more.
넷,
The midnight sky is the road I'm taking.
다섯, 여섯,
Head high up
일곱, 여덟, 아홉, 야, 다리 한번 가볍게 털어주시고 호흡하시면서, 자, 이 동작 하실 때는 손을 뻗음으로써 중심을 좀 잡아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한 동작 더 진행할 건데 이번에 런지 동작 진행할 거예요. 자, 런지 동작 하실 때 한번 보여주실까요? 다리를 뻗고, 그렇죠. 자, 이때 뒷다리와 앞다리가 90도가 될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자, 내려가신 상태에서 앞으로 뻗은 다리 방향으로 손을 트위스트 시켰다가 돌아올 거예요. 자, 일어나 주시고 힘드니까. 자, 이 동작 진행할 건데 한쪽 당 10번씩 딱 진행해 볼게요. 지금 힘드신 것 같은데. 자, 방금 동작 왼쪽부터 한번 10번 진행해 볼게요. 앞에 보고 진행해 주실게요. 쭉 뻗고, 자, 갈게요. 자, 하나,
I'm the one to stick around.
둘, 이때 중심을 잘 잡으셔야 돼요.
Baby, don't care but you never let me down.
셋, 좋아요. 넷,
That's why when the sun's up, I'm staying.
다섯, 아, 벌써 힘들죠? 여섯, 일곱, 좀만 더 힘내세요. 여덟, 두 개 더. 아홉, 라스트.
For a life.
야, 자, 그대로 다리 털고. 자, 이 동작을 하실 때 다리를 너무 좁게 이렇게 하시면 좌우로 흔들릴 수 있겠죠? 그래서 약간 대각선 방향으로 다리를 찍어주시면 흔들림 없이 진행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반대쪽 다리 한번 마찬가지 10번 진행할 건데 이번엔 옆쪽 자세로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돌아서. 자, 진행해 볼게요. 10번. 자, 시작. 꺾고, 자, 하나. 들어주고, 둘. 자, 옆구리도 쭉 짜줄게요. 셋,
Where we need to be. No, no, no.
넷. 다리 힘주고, 다섯.
Kinda hope
자, 반 왔어요.
on these streets.
자, 여섯,
If you told me that the world's ending,
일곱. 좀만 더 힘주세요. 여덟. 저 두 개 더. 아홉. 라스트. 야, 자, 다리 한번 털어주시고, 한번 털어주시고. 저희 스쿼트 진행하고 런지까지 진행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런지 동작을 하실 때 그냥 가볍게 다리로만 하시기보단 몸까지 트위스트 시켜주시면 전신 운동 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오늘 유튜브는 수건 운동 진행해봤고요. 오늘 여기까지 준비해봤는데 어떻게 운동이 좀 되셨나요? 저희 영상은 라이브로 시청 못하셨더라도 저희가 동대문구체육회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오늘 운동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또 유튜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